자, 그리고 오늘 전학생들이 오기로 했다. 와가지고 한 분씩 좀 인사를 좀 소개를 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지각했어 선생님?
꾸리뉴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안한데 와 이렇게 건들건들 대면서.
제가 정서 불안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강제전학 갔구나.
예. 예.
아, 전 학교에서 다 때려치우고.
제가 선생님을 때렸어요.
아, 이런 쓰레기 같은 친구 옆에 앉고 싶은 사람. 쓰레기 같은. 아, 여기 있네. 아, 저 친구가 조금 세긴 한데.
담배
티니 씨.
예.
오케이, 절로 가세요. 근데 쓰레빠를 신고 학교 앞에 있는 CTS 니 거지?
예?
CTS 니까 아이가?
근데 얘 여자도 때리는 괜찮아?
저
아, 그래?
그리고 짝꿍 정하기. 아! 짝꿍이 그냥 정하면 의미가 없잖아.
네.
자, 지아라 누가 괜찮은지 봐 빨리.
와, 근데 진짜 저는 제 짝이 제일 잘생긴 것 같습니다. 아니다. 저분 빼고. 저 뭐야?
아, 순지야 어디 만져?
자, 여러분들 짝 다 정해주셨죠?
예.
설마 오늘 하하호호 할 줄 알았습니까? 오늘의 특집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교 넓은 거 맞죠?
예.
총 4층입니다. 최가네 대탈출 컨텐츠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만해. 아, 그만하세요.
방탈출이 돼요?
아, 진짜.
이거 싹 한번 뽑아.
아니, 문이 잠긴 건가요?
여러분들은 이 학교를 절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오랑우탄 친구가 당신들을 못 나가게 막을 겁니다. 자, 지금 정해진 짝으로 각 미션을 받아서 탈출해야 되는데 5개의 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볼을 추첨을 해서 순서를 정할 겁니다. 지한이 무슨 색깔 뽑아줘?
노랑!
오, 노랑 뽑았어! 2번입니다. 2번 루트. 1번을 뽑으신 팀부터 얼굴에 복면을 쓰고 저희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복면?
김순지와 조경훈 씨는 뒤졌습니다. 두 번째 루트로 갈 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냐고! 무슨 소리냐고!
자, 두 번째 루트로 가실 분들 나와주세요.
아, 나 진짜 무서워, 근데 나.
공포 체험 잘하세요?
아, 저는 뭐.
네, 많이 건들건들 되시던데.
믿어요.
저거 잘 그럼요. 저 정도야.
자, 머리 씌워주세요.
예.
어, 깜짝이야. 오두막으로 가시오. 오두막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laughs> 오두막으로 가면 되네.
누구야?
그리고 갑니다. 와!
저거 아니야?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먼저 가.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아, 괜찮아요.
아, 괜찮?
게스트 가위바위보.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진짜 아니야.
이겼잖아. 가.
아, 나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요.
아, 가봐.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진짜 싫어.
빨리 가보라고. 빨리 가봐.
응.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아자, 아자.
같이 하나, 하나, 둘, 셋.
자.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먼저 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불길해 보이는 상자 여시겠습니까? 열어야겠죠? 열어봐.
열어요?
어, 열어. 아, 기다려, 기다려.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아, 진짜 왜? 아, 저 놀래키네. 왜 팀킬을 하고 그래요, 계속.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열어. 열어, 빨리.
개싫어, 씨. 이 해골을 운동장 가운데 두래요. 진짜 이제 오빠 가세요, 진짜로.
아, 이런 여러분들 세 번째 팀까지 모두 죽어버렸군요. 아, 두 번째인가요? 지안 꾸티뉴도 뒤졌습니다. 세 번째 팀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좀비 연기 그만하셔도 되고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성공팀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전 플레이어가 목숨이 다 2개씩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 제 등을 진짜 물었어요.
누가 물었어요?
진짜 물어요, 진짜.
진짜로 물어가지고 제가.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오케이.
보라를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고연동을 이제 그만해야겠다. <laughs> 보라 하려면 이 정도 기획하고 이 정도 준비하는 게 맞다. 근데 오늘 저는 제가 한 게 좀 짧아가지고 저 좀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좀 아쉽고.
원래 저희가 5개 루트를 짰는데 공포 게임도 무조건 가면 죽는 라인이 있잖아요. 그걸 선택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와서 죽였어요 저를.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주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